또 만나.
안녕하세요. 리토이입니다. 오늘도 수리 전에 구독, 좋아요 꾹꾹 부탁드려요. 이번 수리는 미래의 아이돌분께서 마이크를 수리에 맡겨주셨습니다. 노래 연습을 못하고 있을 미래의 아이돌에게 빨리 돌려줘야겠습니다. 이번 마이크의 고장은 소리가 안 나오는 고장입니다. 마이크의 실리콘 케이스와 헤드 부분을 빼고 분해를 시작하시면 됩니다. 이 다음은 분해해본 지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분명히 마이크의 맨 윗부분과 몸통 부분 하얀색 부분을 빼야 합니다. 어느 부분에 어떻게 걸려있는지 생각이 안 나네요. 하지만 전 리토이입니다. 어떻게든 찾아서 고치고야 말지요. 한참 만에 찾아내고 말았습니다. 이제 빨리 수리 진행하겠습니다. 몸통 부분이 빠지면 밑에 부분은 쉽게 뺄 수 있습니다. 드디어 열었으니 어디가 어떻게 고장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내부 구조는 충전지 1개와 기판으로 스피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고장이 확인됐습니다. 스피커에서 전선이 하나 떨어져 있었네요. 납땜을 해서 붙여주도록 해주겠습니다. 수리가 잘 되어서 미래의 아이돌이 노래 연습을 잘 할 수 있겠네요. 이제 마무리만 남았습니다. 빠르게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수리에서도 저의 뒤통수가 많이 침범하고 있네요. 제 뒤통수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 전에 버튼도 점검해서 잘 작동하도록 해놓겠습니다. 다음번에 고장이 안 나도록 잘 체크해서 점검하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미래의 아이돌에게 보낼 마이크가 또 고장나면 안 되니까요. 이제 조립이 다 되었으니 실리콘 옷을 입히고 확인해 보겠습니다. 미래의 아이돌이 이제 노래 연습을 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미래의 아이돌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부탁드려요.
또 만나.